안녕하세요. 정치, 한류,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정말 치명적인 클래스 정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우영우 열풍 이제 시작, 지상파 제치고 시청률 4% 돌파 소식과 이 드라마가 웹툰으로 제작된다는 외신 소식과 이 드라마를 시청한 인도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거침없는 상승세를 보이며 시청률 4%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6일 방송된 ENA 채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3회 시청률은 전국 4%, 수도권 4.4%를 기록, 자체 최고를 경신하며 수목 드라마 1위에 올랐습니다. 또 분당 최고 5.4%까지 치솟으며 거센 열풍을 일으켰습니다. 3회에서 우영우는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형제 살인사건의 진실을 밝혀냈지만 남겨진 현실은 씁쓸했습니다. 세상의 오해와 편견 앞에서 우영우는 저는 피고인에게 도움이 되는 변호사가 아니다라고 자주하며 한바다를 떠났습니다. 장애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을 되짚으며 묵직한 화두를 던진 에피소드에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웹툰으로 드라마화됩니다. 사랑스러운 새 한국 드라마 우영우가 60부작 웹툰 각색 시리즈를 갖게 됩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현재 넷플릭스에서 단 3개의 에피소드만 전 세계에 공개됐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법정 K드라마는 IMDb에서 10점 만점에 8.9점, 마이드라마리스트에서 10점 만점에 8.7점이라는 이상적인 점수를 받아 팬들에게 확실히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흥미롭게도 웹툰이 각색 중이라는 소식과 함께 다른 매체에서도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성공을 갈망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것입니다. 이번 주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한국 드라마 시리즈가 웹툰으로 각색될 것이라고 발표되었습니다. 코리아타임즈에 따르면 웹툰은 총 60부작으로 제작될 예정이며 구체적인 개봉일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제작사는 매체를 통해 드라마 웹툰을 동시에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웹툰이 오늘 8월 18일로 예정된 드라마 종영을 앞두고 첫 선을 보일 것임을 시사합니다. 좋은 소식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웹툰이 최종적으로 런칭되면 영어, 한국어, 일본어, 중국어로 제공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한국 매체에 따르면 웹툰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일러스트레이터 화음조가 그림을, 유일이 집필을 하며 60부작으로 연재된다고 전합니다.
다음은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시청한 인도 시청자 반응입니다. 올해 최고의 K드라마입니다. 첫 번째 플롯 정말 좋습니다. 상쾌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본 첫 3개의 에피소드는 장면과 이야기가 실제 현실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나를 웃고 울고 진심으로 감동시켰습니다. 두 번째 대본, 기발하고 재미있는 대사가 포함된 탁월한 실제 대본을 쓴 모두에게 찬사를 보냅니다. 결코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배우, 나는 이미 이 드라마에 나오는 배우들과 친숙하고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스스로를 능가하고 이젠 TV 시리즈에서 지금까지 본 최고의 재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여주인공은 예외적입니다. 자폐증이 있는 사람의 역할을 연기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엄청난 재능, 나머지 역할도 훌륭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텔레비전 드라마에 대한 리뷰를 쓰고 싶은 마음을 느껴본 적이 없었습니다. K드라마에서 가능할 줄 몰랐던 우영우에 대해 진심으로 느낍니다. 슈퍼팬으로 가기 전에 첫 두 에피소드에서 주인공이 자폐 스펙트럼에 속한다는 사실을 이미 확인했다는 사실에 얼마나 진심으로 감사하는지 말하고 싶었습니다. 이 드라마에 대해 내가 들은 칭찬의 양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재미있고 재치있고 매력적이며 진행 속도가 매우 빠르며 세 개의 에피소드를 보는 동안 저를 매우 흥분시켰습니다. 이번 여름의 나머지 기간 동안 이 드라마에 대해 고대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 드라마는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이 보고 감탄할 수 있도록 추천할 수 있는 예술 작품입니다. 한국 드라마 팬으로서 이 드라마를 당신의 시청 목록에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자폐증을 앓고 있는 변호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굿닥터를 보신 분들은 아실 것입니다. 매회마다 다른 스토리를 가진 흥미로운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를 돋보이게 하는 것은 싱글 아빠와 함께 살고 있고 변호사가 되기로 선택한 주인공의 성격입니다. 이 직업은 사회적 에티켓 기술이 매우 까다롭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자폐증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그런 기술이 없습니다. 더할 나위 없이 뛰어난 변호사입니다. 정말 대단한 배우입니다. 나는 K드라마 또는 영화에서 항상 훌륭한 여배우를 찾을 수 있지만 그녀는 위대한 배우 중 하나입니다. 아, 이 시리즈를 보면 얼마나 웃긴지 이제 겨우 2화인데 다음화가 너무 기다려지네요. 이런 걸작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3회에는 조금 리얼한 느낌이 들어서 우영우에게 더 감정적이 됩니다. 이 획기적인 드라마의 놀라운 연기와 스토리에 오한, 눈물, 온갖 감정과 감사가 있습니다. 나는 자폐증에 대해 나의 무지를 깊이 후회하지만 이 장애에 대해 배우고 그 엄청난 변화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합니다. 이 세상이 더 친절하고 수용 가능한 곳이 되길 바랍니다. 각 에피소드는 한 번 이상 즐길 수 있는 모험입니다. 앞으로의 수상을 예고합니다. 나는 고래의 평온한 측면과 그들의 놀라운 존재에 대해 결코 알지 못했습니다.
박은빈은 우영우라는 캐릭터를 생동감 있게 그려냈다. 이것은 자폐증 개인에 대한 나의 인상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서민들의 바닷속에서 자폐증 주인공 우영우를 빛나게 하면서도 그런 우아함과 따뜻함으로 자폐증과 같은 장애를 이야기하는 한류 드라마를 보는 것은 신선한 바람이다. 그녀의 장애 때문이 아니라 그녀의 재능과 재치 때문입니다. 이 드라마의 모든 부분을 사랑합니다. 추천. 이 K드라마는 중독성이 있습니다. 나는 특정 세부사항을 다시 듣기 위해 이미 각 에피소드를 두 번 보았습니다. 빅뱅 이론의 셸던을 한국판으로 보는 것 같지만 더 귀엽고 발랄하다. 나는 다음 에피소드를 기다릴 수 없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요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반응을 많이 올려드리는데 외신에서 가장 많은 K드라마 기사가 우영우입니다. 그러기에 소개할 내용이 가장 많습니다. 앞으로도 이 우영우 신드롬은 당분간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드라마 소식은 빼놓지 않고 전해드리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